우리는 우리에게 거슬리는 것을 회피하거나 제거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지저분한 게 있으면 치워야 되고요. 눈에 거슬리는 게 있으면은 그게 안 보이도록 조치를 취해야 하는 법이죠. 여러 가지 무분별한 문자들이 쏟아져 오잖아요. 뭐 광고라든지 뭐 돈 빌려주겠다는 말, 돈 필요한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계속 그런 문자들이 오잖아요. 계속 우리는 스팸 처리를 하거나 때로는 원치 않는 그런 메시지를 일방적으로 받을 때 뭐 카톡 같은 거 읽고 답변을 하지 않는다던가 무시해버린다던가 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 법입니다. 껄끄럽기 때문에 회피하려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껄끄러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는가? 예수님을 죽이려 들죠. 안식일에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보았듯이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 안식일에 그 행한 것으로 유대인들은 시비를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해서 더욱더 화가 나는 겁니다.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한 것뿐만이 아니라 아버지를, 하나님을 자기의 아버지로 말한다는 것, 동등삼음이 이러라 라고 말하죠. 아버지급으로 자신을 설명하는 것을 굉장히 불쾌하게 여긴 것이죠. 아들은 아버지를 반영하는 존재입니다. 아버지의 직업과 일을 그대로 이어하는 존재죠. 그래서 그 아들을 보면은 아버지를 알 수 있는 것이 당연한 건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유대인들의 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 들었다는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그 행동의 정당성을 입증하려고 하십니다. 19절부터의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얼마나 답답하면 진실로 진실로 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 그것을 보고 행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20절 말씀 볼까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는 일은 정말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일을 반영하듯이, 그 당시 유대 관습을 그대로 반영하듯이 실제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밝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뭘 이 정도 가지고 그러냐? 더 큰 너희들이 놀랄 만한 기이한 일을 행할 것이다 말씀하시죠. 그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21절 말씀입니다. 21절 말씀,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한 자들을 살리느니라. 사람을 살리는 그 생명의 권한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22절엔 또 뭐라 돼 있죠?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아버지로부터 심판의 권한까지도 위임받는 그런 예수님의 권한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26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볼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26절 말씀 보시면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생명의 권한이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심판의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 인자됐다는 것은 그 다니엘 그 7장에 나와 있는 인자 같은 이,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는 그러한 존재를 말하는 건데요. 그런 존재를 자신으로 설명하시면서 나는 그런 생명과 심판을 좌지우지할 권한을 받은 존재다라고 밝혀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 생명과 심판의 권리를 가졌어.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나를 괴롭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에게 마치 협박하듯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심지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 28절부터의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러니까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생명을 주시는 그 권한을 실제로 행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내세에 앞으로 일어날 일로 지금 제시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이런 엄청난 권한을 가진 예수님이 무섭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 종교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혹여나 내가 똑바로 신앙 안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확 칠 수도 있다. 혹여나 내가 천국 못 갈 수도 있다 하는 그런 공포와 두려움. 그러한 인식으로 우리가 두려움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가 조금 오늘 본문에 빗대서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질 법도 합니다.
이 목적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23절 말씀 보실까요? 23절 말씀. 우리 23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 이 일을, 이 생명과 심판의 권한을 가진 것을 왜 어떤 목적으로 그런 권한을 주신 것인가를 설명하고 계시죠. 아들을 공경하게 하시려고. 아버지를 공경한 것 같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시려고 지금 이 일을 하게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은 유대인들 입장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공포로 다가오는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이득 보기 위해서, 자신이 잘 나가기 위해서 우리를 협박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럴 때가 있습니다. 종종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마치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소진하고 희생하고 바치고, 맞는 말이긴 하지만 때로는 이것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여길 때가 있다는 거죠. 무조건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려먹길 원하신다. 우리에게 빨대 콕 꽂고 다 빨아드신 다음에 필요 없으면 버리시는 그런 존재처럼 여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기를 위해서 우리를 무조건 이용하시는 건 아닌가? 나의 인생은 없는 건가? 무조건 나의 인생 없고 하나님만 있는 건가? 일주일에 한 번은 좀 가족들과 여행도 가고 싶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한데 왜 나는 하나님께 붙들려가지고 친구들 중요한 행사에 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주일 성수 때문에 매여 있는 것은 아닌가? 때로는 하나님 때문에 좋은 직장도 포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는가? 왜 나만 이렇게 희생하고 어려워하는가? 아들을 공경한다는 것을 우리는 이런 식으로 여기고, 그리고 그분의 생명과 심판을 좌우하는 이 권세를 마치 그분이 우리를 협박하는 그러한 무기인 양 그렇게 여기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자꾸 어떻게 하려 하죠? 피하려 하고 죽이려 드는 것입니다. 심방하려고 전화하면요, 전화를 안 받거나, 복음을 전하려 할 때에 복음을 온전히 전하지 못합니다. 이 생명과 심판의 권한을 말씀할 때, 전하려 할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게 되게 부당한 하나님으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축소시키죠. 그냥 좋은 말만, 하나님은 당신이 잘 되길 원하십니다. 당신을 축복하길 원하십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나중에 잘 됐을 때 그제서야 사실은 하나님이 심판의 권한을 갖고 있다, 나중에 뒤늦게 밝혀주는 그러한 내용으로 전락해버린 것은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을 계속해서 피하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시려는 그런 사명과 소명을 외면하려고 합니다. 교회 봉사하는 거 우리는 계속해서 웬만하면은 다른 사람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큰 모습에서 작은 모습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이 모든 것으로 예수님을 피하고 제거하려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 자꾸 회피하려는 경향. 그러나 그분이 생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정도의 모습은 아닌가. 여러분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진짜 그런 분이실까요? 지금 이 말씀하신 목적이 그런 이유입니까? 자신이 공경받으려 한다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나쁜 일인가요? 30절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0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예수님께 행하시는 이러한 심판의 권한은요, 의로운 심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당하지 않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확 그게 아니라 의로운 심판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심판이기 때문에 의로운 심판입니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 세상은 사실 따지고 보면은요, 오히려 우리가 의롭지 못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의롭습니까? 오히려 세상이 불의하지 않습니까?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공정하시고 의롭게 다스리고 통치하는 분이시라는 것을 밝혀주고 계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오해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유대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내 심판은 의롭다, 오히려 너희가 불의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48년 된 병자가 살아나는 것이, 고침받는 것이 그들 따라서는 불의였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의롭다고 행하는 일이 불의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의로운 그분의 생명과 심판을 좌우하는 권세를 행하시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시죠. 그분의 심판은 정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분의 생명과 심판의 권한은요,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입니다. 24절과 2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우리가 아까는 내세, 미래의 생명과 심판의 그런 역사를 확인했다면 이제는 오늘날 현세, 그때 행하시는 주님의 이런 권위 행사를 살펴봅니다. 주님께서 살아있는 자를 생명과 심판의 권한으로 인도하시죠. 살아있는 자, 영적으로 죽은 자에 대한 그런 권한을 지금 설명하고 계십니다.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무슨 말이죠? 이 생명과 심판은요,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한 목적의 권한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끝까지 참았다가 마지막에 확 치시겠죠. 그러나 지금 살아있는 자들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너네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 죽어있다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시고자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성육신 할 필요도 없죠. 그냥 무관심한 채로 내버려 두셨다가 확 심판해버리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 자체가, 그분께서 육체로 이 땅 가운데 오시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협박이 아니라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48년 된 병자가 고침받았다는 것은요, 그분의 성육신이 우리에게 기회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듣고 믿으면요, 이러한 놀라운 구원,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를 우리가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해서 심판에서 이제 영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겨주시기 위해서 그분께서 찾아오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침투해 오시는 것을 여러분 협박으로 여기지 마시고요, 우리를 힘들게 만든 것으로 여기지 마시고요, 오히려 기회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의로우시고요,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생명과 심판의 권한은요, 우리를 살리기 위한 목적이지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바로 성육신이고요, 우리 가운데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모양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거하시는 이러한 찾아오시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역사를 우리가 외면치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목사님께서 전하시면은 받아주시고, 그리고 목자들이 연락하면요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고, 그리고 그동안 너무나 교회에서 소원해졌다면은 이제는 다시금 교회를 향해서 눈을 돌리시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주님의 찾아오는 그런 기회들을 우리가 맞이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기회를요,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전도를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제공해야 됩니다. 그들은 오해할 겁니다. 왜 우리 인생 가운데 상관하십니까? 왜 우리를 못 살게 구십니까? 왜 우리를 힘들게 만드십니까? 아니라고 말해줘야 되죠. 그에게 기회라는 것을 알려줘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고요. 그 기회를 누린 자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소명이자 사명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우리 가운데 새기는 오늘의 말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주님을 오해했던 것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것이 공의자, 기회라는 것을 정당한 그리고 기회의 그러한 권한의 행사라는 것을 우리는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관여하는 것을 싫어하고 그냥 내 뜻대로 그냥 주님의 능력만 이용하길 원하는 차원의 신앙으로 매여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봅니다. 그러나 단순히 소원 성취해주는 차원의 램프의 요정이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옮기시길 원하시며 우리 가운데 진정한 주님의 풍성한 은혜의 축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확인합니다. 우리의 오해를 거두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함으로써 우리 인생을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때야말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주님을 오해하는 누군가에게 이 생명의 기회를, 이러한 의로운 주님의 권한을 전해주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